어? 어? 무슨 소리지? 이거 누나 누나에 불러야 되는 건가? 오늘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누리나래의 재밌는 시간을 가져줄 누리나래의 누나 누나요. 방금 소리 들었나요? 둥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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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어? 무슨 소리일까요? 오늘은 뭔가 누리나래의 또다시 누나의 흥을 돋구어줄 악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. 장난감 나와라 뚝딱! 짜잔! 역시! 네! 이게 바로 뭐냐, 뭐냐, 뭐냐면 바로 소고입니다. 우리나라의 전통악기 타악기류의 바로 소고, 소고! 누리나래 누나 누나의 누나 누나. 아, 자꾸 아 이게 자꾸 음률이 떠오르면 항상 이 노래가 <laughs> 떠오르는데요. 자, 이렇게 소고는요, 이쪽으로도 소리가 나고요, 이쪽으로도 소리가 나고요, 여기로도 소리가 나요. 와! 이렇게 채를 가지고 치는 악기를 타악기라고 하는데요. 우리나라 타악기의 대표적인 악기 중에 하나가 바로 소고입니다. 자, 이 소고를 가지고 어떤 활동이 있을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짜잔! 자, 우리 친구들 워크북에 보면요, 소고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나와 있어요. 바로 요거는 소고북채. 뭐라고요? 소고북채. 얇은 부분으로는 때릴 거고요. 이 아랫부분으로는 잡으면 됩니다. 자, 이거는 바로 소고북면. 뭐라고요? 소고북면. 소고북면입니다. 이거는 바로 소고자루 이렇게 잡고 소고를 들고 때리는 거예요. 앞뒷면을 아무 때나 칠 수 있고요. 이렇게 옆에 있는 소리도 같이 낼 수 있다는 점. 그래서 이 소고를 가지고 여러 가지 노래를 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누리나래에 특화되어 있는 전통 노래 우리나라 좋아 라는 것을 옆에 보시면서 이 노래 가사와 함께 치면 재밌게 우리 노래자락과 같이 즐겁게 소고춤을 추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. 아리랑도 있고요. 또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, 이런 다양한 우리나라의 동요 또 전통 노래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소고춤과 함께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걸 가지고 또 어떻게 놀 수 있냐면요. 짜잔! 집에 있는 여러 쌀알이나요, 이런 퐁퐁이나 통통 튀길 수 있는 콩 같은 콩, 조 이런 거를 가지고 올려놓으세요. 이렇게 올려놓고요. 자, 어떻게 치면 어떻게 변하는지 볼게요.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보이시나요? 이렇게 북을 쳤었을 때 튕겨나오는 탄성의 느낌을, 탄성을 볼 수도 있고요. 또 말이고요. 어, 이 태국 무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전통 무늬만을 꾸밀 수 있고, 또 우리 친구들 여기에다가 누나, 자기 이름을 써서 나만의 소고로 꾸밀 수 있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다른 친구들 또 갖고 있는 소고 두 개의 채를 가지고도 이렇게 채, 다른 악기처럼 놀아볼 수도 있고요. 또 이뿐만이 아니라 저번에 배웠던 누리나래에 이렇게 다른 원에 있는 악기들을 가지고 같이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이렇게 다양하게 다른 악기들과 조화를 이루어서 연주라는 악기로도 있죠. 합주, 합주를 해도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누리나래의 교구를 가지고 다양하게 놀이할 수 있는데요. 우리나라 악기와 또 다른 나라 악기랑 같이 혼합해서 놀면 더 재밌고 신나는 놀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무대를 열어보는 거죠. 우! 그러면서 소고춤도 추고 음악도 치고 트라이앵글도 치고 재밌게 다양하게 놀이하는 것을 한번 우리 친구들 경험해보세요. 또 집에 있는 냄비, 띠용! 이런 집에 있는 냄비나 다양한 집에 있는 도구들도 악기가 될 수 있어요. 이 채 하나로도요. 똥, 똥 이렇게 여러 가지 소리를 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모든 주변에 있는 것들을 한번 악기로 만들어보고 또 우리 친구들이 우리나라의 전통 악기와 곁들여서 멋진 무대를 완성해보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에도 우리 재밌는 장난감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누리, 누나랑 놀자. 안녕!
아이렘넌트에듀.